요한복음 쓰다, 용호비결 쓰다, 선불교 쓰다가 유교, 대학 중용 쓰다가 하진 않잖아요. 아주 또라이 아니고는. 그래서 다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이런 용어에 헷갈리지 마세요. 사람 정신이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일 인칭, 인간만이 아니라 모든 동물까지 다 갖추고 있는 일 인칭, 그 일 인칭 바라보는 의식, 거기에 집중하세요. 거기에 내 삶의 중심을 거기다 두세요. 일 인칭 자리에서 바라보면서 사시면 찰나찰나 올바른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. 저한테 이 물선 다 떼고 너라면 어떻게 뭐 책을 쓰겠느냐, 만약 너의 순수한 생각으로 쓴다면 저는 참나 잡고 지금 여기서 균형 잡고 지금 여기서 어, 내가 대하는 상대, 뭐 내 생각도 내 상대예요. 내 생각, 내 감정, 내 오감, 뭐 어떤 상황, 일, 모든 인간관계, 거기서 올바른 육바라밀로 균형 잡는 거. 양심이라고 할게요. 육바라밀이라면 특정 종교가 되니까 너는 어떻게 살고 있냐, 어떻게 공부하냐 그러면 핵심만 얘기해라 그러면 참나자리, 몰라 괜찮아 해서 참나자리 일 인칭 자리 항상 안 놓치고요. 요건 항상이에요. 어제 잡았네 소용없어요. 지금 잡아야 돼요. 참나는 언제 잡아요? 지금. 참나를 언제 펼쳐요? 육남매로? 지금. 일 인칭 자리는요, 육남매 덩어리입니다. 그래서 일 인칭 자리를 정확히 잡으면 육남매가 출동하게 돼 있어요. 내 에고를 변화시키게 돼 있어요. 출동한다는 건 내 에고를 변화시키게 돼요. 그 육남매와 함께 이 찰나, 내가 맞이한 이 순간을 의미 있게 후회 없게 보내는 거. 후회 없는 선택으로 균형을 잡으면서 살아가는 거. 이게 제가 아는 수행입니다. 다른 수행은 모릅니다. 다른 거 배우시려면 다른 데 가세요. 음. 저 제가 하고 제가 지금 현재 쓰고 있는 제품을 광고해야지 제가 안 쓰는 제품을 광고하면 소용없죠. 세세생생 보살은 인류와 함께 해야 돼요. 그래서 항상 인류가 있는 곳에 시간, 공간, 인간, 지금 여기 나와 너. 이게 시간, 공간, 인간이죠. 그리고 그 시간, 그 시간에, 그 공간에서 그 사람들하고 뭐 할 거냐. 이렇게라고 하는 게 뭐 할 거냐. 무슨 수작을 할 거냐. 지금 일 인칭 자각하세요. 지금 자각 안 하면 소용없어요. 참나는 영원히 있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돌아보든지 말든지 영원히 있어요. 지금 여러분이 참나를 의식했느냐가 포인트지. 참나 걱정하지 마시고. 누가 자꾸 돈 걱정하니까 돈은 잘 있어. 그래, 그런 말 있잖아요. 너나 걱정해. 돈은 잘 있어. 음. 참나 걱정하지 마시고. 참나는 잘 있어요. 여러분이 문제지. 여러분 마음에 지금 참나란 태양이 떠 있나요? 아니면 어두운가요? 참나를 놓치고 어두운가요? 참나란 빛으로 밝은가요?
내 마음이 지금 어두운 게 문제지. 지금 여기 내가 어두워요. 이게 문제지. 지금 여기 내가 너를 여기서 너의 참나를 넣어보세요. 내가 참나를 향해서 일 인칭 자리를 향해서 몰입해서 이렇게라는 게 몰입해 있으면 통의식을 유지하고 있는 게 이렇게죠. 얼마나 좋아요.